오늘 수업은 반존재 의지 인식 공간 세계, 인식 공간 세계의 두 번째 세계가 되겠다. 통합사유철학 공간 세계 두 번째 세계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자. 도형으로 나타내면 의지와 인식 그리고 반존재가 이루는 두 번째 공간, 전체 사유 공간은 여덟 개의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 중에서 이제 두 번째 공간이 되겠다. 관련된 철학자는 조금 이따 얘기, 조금 이따 얘기하겠지만 쇼펜하우어, 제논, 파르메니데스 정도의 철학자만 우선 소개하도록 할 예정이다. 이 전체적으로 반존재 의지 인식 공간, 제이 사유 공간이지. 제이 사유 공간의 그 실제 우리 현실 세계에서 반존재 인식 공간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살펴보도록 하자. 음, 공간 자체만 생각을 하게 되면 어, 조금 너무 철학적, 이론적, 음, 사유적 세계로 빠져들 테니까 이제 실제 세계, 반존재 의지 인식 공간의 실제 세계에 대해서 음, 따져보자. 반존재적 자기 세계 속에 갇혀있는 공간을 의지 인식, 의지, 반존재 의지 인식 공간이라고 한다. 이 반존재적 자기 세계 속, 음, 존재가 있어야지만 그 존재를 통해서 타인과 교류하고 타인을 받아들이고 내 생각을 피력하고 교류할 텐데, 음, 반존재적 사유 속에서는 다른 사람과 교류가 불가능한 상태가 되고, 그래서 자기 속에 갇혀있는 공간을 자기 세계, 자기 세계 속 갇혀있는 공간을 어, 반존재 의지 인식 공간이라고 한다. 그래서 다른 말로는 실체 상실 공간 또는 배타 공간이라고도 얘기한다. 그래서 어, 하지만 반존재는 없지만 의지와 인식은 그대로 존재하는 거야. 내가 어떤 무엇인가를 희망하고 내가 하려고 원하는 것도 있고 음, 무언가를 알고 깨닫고 하는 기능은 그대로 있는데 존재가 어, 실제 존재가 아닌 비어있는 존재를 자신의 삶의 세계에 도입하는 그런 공간 상태, <clears throat> 그런 존재, 자신의 존재도 그런 존재가 있는 거야. 자신의 존재 속에 반존재 의지 인식 공간이 있는 거야. 다른 사람 생각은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의 세계 속에 빠져 있는 그런 세계를 제이 사유공간이라고 한다. <clears throat> 예를 들면 공여, 공허연, 공허연의 반존재만을 인식하고 주장한다. 다른 것들은 안 받아들이고 반존재만 받아들이기 때문에 공허연만 받아들이는 거야. 그래서 공은 과거에 사는 것이고 과거에 있었지만 현재에 없는 게 공이고, 허는 현, 허는 현재에 있지만, 있었지만 현재에 없는 세상을 라고 한다. 그리고 연은 미래에 있을 것만 생각하는 그 세계를 우리는 연의 세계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어, 공, 그래서 공허연, 반존재만을 인식하고 주장하는 자신의 생각 상태, 사유 상태, 자신의 존재, 자신의 세계를 반존재 의지 인식 공간이라고 한다. 그래서 과거에 살고 미래에 살며 없는 현재에 사는 그런 상태를 말한다. 다른 누구도 인정하지 않는 공간 세계로 자신의 세계 속에 빠져 있어서 다른 누구도 자신의 세계 속에 들어올 수 없는 상태. 그래서 배타 공간이라고 하고 실체 상실 공간이라고 한다. 이는 특별히 문제 있는 사람도 이 세계를 가지고 이 세계에 빠져, 빠지지만 뛰어나거나 탁월하거나 성과가 큰 사람도 마찬가지로 빠지기 쉬운 공간이기도 하다. 자신의 성취, 자신의 탁월함 이런 것들 속에서 자신이 빠져 있는 상태이지. 물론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가지는 공간이기도 하다. 이건 꼭 정신병자만을 말하는 것은 아니야. 내가 굉장히 분노에, 분노 상태에 있다거나 무언가 불안한 상태에 있다거나 어떤 정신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 평범한 사람도 정신병자뿐만 아니라 이 배타 공간에 빠지게 된다. 그럼 이 배타 공간에 빠졌을 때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을까? 이거는 어, 결국은 기본적으로는 반존재를 존재화시키는 거야. 이게 도형에서 보면 이 반존재, 이, 이쪽이 배타 공간이기 때문에 이 반존재 상태를 존재 상태로 전환시켜서 새로운 영역으로 전환시키는 것이 그 대책이 되겠다.
자, 그래서 존재 각인 연습을 계속 시켜야, 시켜야 하고, 음, 본인, 원래는 본인이 하기는 좀 어렵지만, 음, 누군가 도와줄 사람이 없다면, 음, 스스로 존재 각인 연습, 뭐 이게 뭐 자, 음, 마이크, 뭐 볼펜, 사과, 또 뭐 산에 간다면 바위, 존재 각인 연습을 계속 함으로써 음, 반존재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인식을 억제하고 의지를 억제를 하게 되면 반존재의 존재화를 유도하게 되는데, 왜냐하면 인식 의지하지 않는 반존재는 인식과 의지가 뭘 욕구하고 욕망하고 생각하고 하는 그 작용이 조금 줄어들면 반존재는 스스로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경향이 있는 거야. 그래서 반존재는 스스로 존재의 방향으로 전환하기 때문에 인식과 의지를 억제하는 연습, 존재의 각인 연습, 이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제이 사유공간, 배타 공간과 실체 상실 공간으로부터 빠져나올 수가 있게 된다. 자, 내용으로 들어가서 또 공부해보자. 지난 시간에 우리 제이 사유공간의 투명성에 대해서 얘기했고, 오늘서부터 오늘은 다른 주제로 공부해보도록 하자. 그럼 키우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는 반존재의 비실체성을 인식함으로써, 인식하도록 의지함으로써, 반존재의 비실체성을 인식하고 의지함으로써 사유 영역 확대와 축소의 미묘한 대립을 경험한다. 인식과 의지를 통해서 사유 영역이 축소되고 오히려 반존재의 탓으로, 또는 반존재가 특별히 작용하지 않게 되면 인식과 의지 작용을 통해서 또 영역이 어느 정도 확대하기도 하는 이렇게 진동이 일어난다. 즉 반존재의 사유 영역 확대와 더불어 존재 영역의 인식이 확대되어 순간적으로 제일 사유 공간으로 전환이 발생한다. 제일 사유 공간은 존재와 인식과 의지가 이루는 공간이 되겠다. 음, 다시 도형을 잠깐 보면, 제일 사유 공간은 존재와 의지와 인식이 이루는 이쪽 공간. 지금 제이 사유 공간은 의지와 반존재와 인식이 이루는 공간이 되겠다. 그래서 <clears throat> 순간적으로 제일 사유 공간으로의 전환이 발생한다. 이때 공간 전환 과정에서 그 공간 전환 과정은 존재 각인 연습 게 있었, 있었었지, 조금 전에. 이때 공간 전환 과정에서 의지가 축소되며 이는 의지의 부정을 야기한다. 의지의 분열은 아니다. 의지가, 의지, 의지가 줄어드는 상태, 이걸 의지의 부정이라고 했었지. 이는 비실체에 대한 의지가 실체화 과정에서 음, 반존재, 비실체가 실체화되는 과정에서 혼돈과 무력감을 직감하기 때문이야. 내가 과거 속에 살다가 그게 현대, 현재로 딱 되면 그게 실현되지 못함을 이제 느끼게 되겠지. 그럼 의지가 확 줄어드는 거야. 그치? 무력감을, 무력감을 직감하게 된다. 그래서 <clears throat> 반존재 상태로 의지가 확 증가했다가 존재화되면서 의지가 확 줄어드는 이게 반복하게 되는 거야. 존재 사유 영역 확대가 의지의 부정을 야기하는 상태. 그렇겠지. 허무맹랑한 그런 과거를 실제 현재로 가지고 오면 의지가 부정되겠지. 의지가 줄어들겠지. 즉 의지 선형 세계에서 존재화에 의한 의지 변화를 경험한다. 이와 같은 사유 영역 변화를 사유의 진동으로 규정한다. 존재가 반존재가 존재화되고 존재가 다시 또 반존재로 되돌아가면서 의지가 왔다 갔다 하는 상태를 사유의 진동으로 규정한다. 인식작용에 대해서도 마찬가지 사유의 진동이 적용되고, 그래서 예를 들면 예쁜 빨간 색연필을 보면서 그 후경에 나타나는 반존재를 인식할 때, 매력적인 대상을 보면서 그 후경에 떠오르는 존재의 허상, 비실체를 인식할 때 인식의 확대와 축소가 동시에 경험되는 사유의 진동이 발생한다. 그 의지의 진동처럼 우리가 어떤 인식 상태, 깨달음의 상태, 어, 어떤 음, 지식의 체계화 상태가 어, 됐다 안 됐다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거야. 그렇지? 처음에 존재 상태, 매력적인 대상을 볼 때는 그 인식 상태가, 인식 상태가 오히려 줄어들거나 늘어나고, 후경, 매력적인 대상 속에 들어있는 후경에 떠오르는 비존재적 허상, 비실체를 보게 될 때는 인식 상태가 확 줄어들거나 또는 그 반대로 인식 상태가 더 늘어날 수도 있어. 이거는 그때 상황에 따라서 자신의 심리 상태에 따라서 조금 변화가 있다. 자, 이건 좀 스스로 생각해보고, 이와 같이 존재의 분열, 반존재지를 통하여 인식과 부정, 의지의 부정이 경험되고, 제이 사유 공간은 인식과 의지의 부정을 사유 경험 가능하도록 하는 공간으로서 우리 인식자의 중요한 탐구 대상이 될 것이다. 인식, 인식과 의지가 부정되는, 그러니까 존, 반존재의 세계 속에서 어떻게 인식과 의지가 부정되고 다시 확대되고 진, 사유의 진동이 일어나는지 우리는 중요한 우리 정신세계, 실제 세계에서 그 세계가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한 탐구는 중요한 영역이 되겠다. 이는 의지와 반의지에 대한 반, 반의지, 이건 반의지와 반인식에 대한 의지 및 인식의 분열과는 구분된다. <clears throat> 선생님이 얘기했었지. 반의지와 반인식, 그 다음에 어, 의지의 부정, 그 다음에 인식의 부정, 이런 것들과 반의지와 반인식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다. 자, 그 다음에 제이 공간으로 어, 철학자들에 대해서 공부해보자. 음, 음, 공간으로 분류되는 최초의 철학자는 기원전 흥미로운 사상가 제논. 제논이 우리 제이 사유 공간에 대해서 사유한 걸로 선생님의 생각이 된다. 그는 감각에 의한 다수 실체 허구성을 직관하면서, 감각에 의한 다수 실체의 허구성을 직관하면서 반존재를 우리 정신에 도입했다. 그리고 비슷한 시기에 파르메니데스, 음, 파르메니데스 또한 존재하지 않는 것의 사유 불가성, 존재하지 않으면 사유할 수도 없다 라는 것을 통찰했었어. 그러나 우리는 그의 생각에 대한 문헌적 기록과는 반대로 그를 반존, 반존재를 가장 강하게 사유한 철학자로 분류한다. 왜냐하면 사유 불가성에 대해서 결국은 생각이 미치게 된 거야. 사유 불가성이 도대체 어떤 것인지 알 수 없었는데 존재하지 않는 것이란 것을 도입해서 사유 불가성을 우리 철학에 도입한 그런 철학자가 되겠다. 그 다음에 십이 세기 의지의 작용을 진리에 도달하기 십구 세기에 쇼펜하우어 얘기다. 의지의 작용을 진리에 도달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시금, 시금석으로 생각한 쇼펜하우어는 표상을 의지에 의해 그 실체성이 변화되는 가벼운 존재, 반존재로 생각했다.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 속에 나타난 철학 경향이다. 표상을 반존재로 생각한 거야. 그는 이렇게 말했다. 자, 훌륭한 타자, 다른 사람이지. 훌륭한 다른 사람을 인정하려면 자기 자신도 그만한 그릇을 가져야 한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인정하지 못하는 이유는 자기가 그만한 그릇이 되지 않기 때문이야. 음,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지? 주변을 인정하지 않는 뛰어난 사람들. 주변을 인정하지 않는 뛰어난 사람들은 자신이 그만한 그릇이 안 되기 때문이다. 최고 인식에 도달하지 못하는, 못한 어리석은 민중은 남몰래 언제나 그에게 유죄 선고를 내릴 준비를 하고 있다. 타자를 인정하는, 인정하지 못하는 거지. 음. 타자를 인정하는 겸손이란 비열한 질투로 가득 찬 사람들의 자기, 자기의 무지 또는 무능을 감추기 위한 수단이 되기도 하고, 반대로 타자를 인정하는 겸손을 표현하지 않는 것은 자신의 정직함에 의해 무지가 드러날까 두렵기 때문이다. 내가 너무 정직하게 되면 자신의 무지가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도 없는 거야. 자, 그래서 진퇴, 진퇴양난이 되겠다. 그래서 훌륭한 타자를 인정하려면 자신이 그만한 사람, 그만한 그릇이 되지 못하면 누구도 다른 사람을 인정할 수가 없다. 그래서 그 사람의 인간 됨됨이를 보려면 음, 그 사람이 다른 사람들을 어느 정도 인정하는지, 음, 그것으로 그 사람의 인정, 인간 됨됨이를, 그릇을 음, 확인할 수 있다. 자, 그는 인지하지 못했겠지만 쇼펜하우어는 반의지에 대해서, 반존재에 대해서 어, 아예 알지도 못했겠지. 인지하지 못했겠지만 겸손 뒤에서 정직이 반존재로서 구성된다.
언뜻 보기에는 겸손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그 속에 정, 정직이란 게 숨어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겸손한 척 하지만 사실은 정직할 수 없기 때문에 겸손할 뿐이고, 반대로 겸손과 정직과 같은 전혀 관련 없는 표상, 표상이, 표상이 관련된 의지와 인식 상황에 따라 반존재로 서로 대응하게 되는 거다. 정직과 겸손 같은 그런 것들과 전혀 관계없는 표상이 관련된 의지와 인식 상황에 따라서 새롭게 반존재로 대응해서 우리의 태도를 역설적으로 바꾸는 거야. 반의적으로 바꾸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다. 자, 사유 공간 속에서 의지의 부정, 인식의 부정, 사유의 진동, 자유로운 사유 전환, 반존재에서 존재로의 전환, 존재의 분열, 반존재지, 음, 그런 존재의 분열과 우리 삶 속에서의 역할에 대해 제이 사유 공간에서 우리 탐구했다. 이 첫 부분에서 제이 사유 공간이 우리 실제 삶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잠깐 살펴보았지. 이제 반존재와 함께 반의지를 포함하는, 반의지는 의지의 분열 상태라고 했었다. 반의지를 포함하는 제삼 사유 공간으로 우리 공간 좌표를 이동해보자. 그러니까 제삼 사유 공간, 제삼 사유존재. 우리 다음 공부해보도록 하자. 자, 오늘 수업은, 오늘 수업은 의지와 반존재와 인식이 이루는 제이 사유공간, 배타공간, 실체 상실 공간에 대해서 공부했고, 다음 시간에 금방 얘기했던 반의지와 반존재와 인식이 이루는 이 세 번째 존재, 세 번째 사유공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자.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제삼 사유공간의 또 신비로운 세계와 함께 만나보도록 하자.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